안녕하세요, 승우승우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철거를 하는 날인데요. 제가 어제 밤늦게까지 계속 남은 물건들을 계속 정리하다 보니까 정리를 못 해가지고 지금 이제 물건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철거가 시작됐으니까 또 얼마나 시작됐는지 한번 또 보고 그다음에 남은 물건들 정리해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그래도 늦잠 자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얼추 제가 며칠이냐, 거의 한 70일 됐던 것 같은데 새벽 6시부터 밤 12시까지 계속 근무를 했거든요, 혼자서. 네, 지금 거의 처음으로 늦잠을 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상쾌하고 머리가 맑아지네요. 어저께는 너무 두통이 심해가지고 진짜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먼지를 많이 마시니까 마지막 정리한다고 엄청 힘들었거든요. 또 철거하는 거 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샌딩이 또 나올 거고.
네. 철거가 시작이 됐구나. 와, 이야, 다 깨졌네. 까고 있네요. 이제 지금 철거 다 하고, 아직 저기는 안 갔구나. 여기 다 깨지고 있습니다. 야, 즐거웠다. 오늘 또 8년간 즐거웠다. 이제 4층은 철거가 진행이 됐고 3층도 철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일단은 철거 계속 진행할 거니까요. 저는 뭐 이제 신경 쓸 건 없죠. 뭐 물건 가져올 것만 가져오고, 그 다음에 오늘은 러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러닝을 좀 해서 몸을 좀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 계속 운동을 안 했어가지고 러닝을 한번 해보고 발가락도 테스트 한번 해보고요. 안녕하세요, 승우승우입니다. 드디어 제가 러닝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동안에는 제가 새벽에 오픈하고 저녁에 퇴근하다 보니까 밖을 나갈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철거를 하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제가 헬스장에 출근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왔죠. 백수입니다, 백수.
백수가 원래 가장 힘든 거 아시죠? 운동 열심히 빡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러닝. 발가락이 일단 부러진 곳은 붙었다고는 하는데 이게 완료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뛰는 거라서 좀 약간 설레이기도 하고 떨리기도 합니다. 그래도 좀 이렇게 뛰어서 땀을 빼줘야지 좀 굉장히 상쾌할 것 같아서 좀 이렇게 넘어왔는데, 시계도 오랜만에 차가지고 아주 GPS를 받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조금씩 좀 걸려도 기다렸다가 GPS 다 뜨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실컷 자고 일어나가지고 철거하는데 들렸다가 제가 아직 못 챙긴 물건들이 있어서 챙기고 집 정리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왔는데요. 지금 이제 햇빛이 조금 떨어질 때쯤에 와서 이제 좀 뛸만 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랜만에 오는 청계천 그리고 한강 도로인데, 이렇게 청계천 종합 안내도가 있죠. 그래서 저는 어쨌든 한강 쪽으로 출발해 볼 거고요. 지금 GPS가 좀 안 떠서 조금 기다렸다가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뛰어서 어느 정도 감각이 살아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아자아자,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자, 1km 5분 31초. 자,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오랜만에 뛰었는데도 불구하고 1km에 5분 31초로 잘 달리고 있습니다. 또 제가 중간에 다리에 힘이 빠져서 못 달릴 수도 있으니까 안정적으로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오랜만에 뛰니까 너무 좋네요. 상쾌하고 땀도 이렇게 내줘야 몸에서 노폐물이 빠져나가는 거 아시죠? 자, 2km 향해서 화이팅! 자, 2km 5분 26초.
아주 잘 달리고 있습니다. 2km 5분 26초이고 잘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 페이스 유지해서, 자, 오랜만에 달려가지고 발가락이나 발목 이런 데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서 뛴다고 생각하시고 오랜만에 뛰시는 분들은 항상 발끝에 감각에 집중하셔가지고 발의 구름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진행하셔야 됩니다. 3km 또 향해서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길이 예전하고 다르게 바뀌었어요. 금세 또 2개월 만에 이렇게 보행자와 자전거 사이를 나눠 놓는 구간을 만들어 놨네요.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자전거들하고 겹치게 되면 굉장히 이게 좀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달리기를 한다는 부분들도 이제 보행자에 의해서 막혀져 있는데 그게 좁아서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전거 도로 쪽으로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이렇게 넓게 이제 배치가 되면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네요. 자, 3km 5분 48초. 자, 이제 다리가 오랜만에 뛰어서 이제 묵직해지나 봅니다. 그래도 중요한 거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 아시죠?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자, 4km 5분 52초. 자, 4km 5분 52초. 자, 다리가 조금 무거워지고 있는데 그래도 잘 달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오랜만에 달리는 거 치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거의 2개월 이상을 쉬었기 때문에 달리기 하다가 멈춰서, 그래도 최대한 제가 살이 안 찌려고 노력했거든요. 그래도 몸무게 방어는 성공했으니까 이 정도 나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노력해서 오늘은 10km 목표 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5km 5분 52초입니다. 자, 이제 유턴 하겠습니다. 유턴. 자, 반대편으로 5km 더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쾌하다. 화이팅 화이팅! 아자 아자.
자, 6km 6분 9초. 자, 이제 에너지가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상쾌하게 잘 달리고 있으니까 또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자 아자 아자. 아, 상쾌하다. 오랜만에 달리니까 진짜 좋네요. 확실히 속도에 연연하지 않고 달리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상쾌합니다. 아, 이렇게 좋을 수가. 이제 좀 시간 좀 있으니까 꾸준히 달려보겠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아, 잠깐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화장실 좀 갔다가. 아, 너무 더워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아, 너 중간에 너무 더워가지고 좀 목에 좀 물 좀 묻히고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차피 끝까지 완주하는 게 또 중요하니까요. 자, 차분하게 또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오랜만에 햇빛을 많이 쬐니까 확실히 이 열 발산이 오랜만이어서 그런지 몸이 확 수분이 증발되면서 힘들어지네요. 아, 그래도 상쾌하게 잘 달린다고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이 정도면 괜찮죠? 예, 화이팅 화이팅! 자, 7km 6분 14초, 7km 6분 14초입니다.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얼추 600 라인에 잘 맞춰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 또 상쾌하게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8km 6분 22초입니다. 자, 8km 6분 22초고 이제 마지막 2km 남았습니다. 상쾌하게 또 앞을 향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상쾌하다! 야호! 9km 6분 26초. 이제 마지막 1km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신난다! 상쾌하다! 자, 이제 10km에 6분입니다. 6분 1초. 자, 이제 스탑하고. 와, 너무 덥다. 진짜 너무 더워. 오랜만에 뛰어서 이제 다리가 무거운 것도 있는데 역시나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취약해요. 역시 전체적으로 이제 이 체중과 함께 제 전체 체형에 딱 닿는 면 자체가 넓기 때문에 열 발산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힘들고요. 이제 빨리 들어가서 물 먹어야겠습니다. 와, 오랜만에 달리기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는 헬스장 운영 안 하고 철거를 진행하면서 슬슬 건강을 위한 또 한 단계 더 높은 도약을 해야겠죠. 자, 백수가 원래 가장 바쁜 법입니다. 또 정리정돈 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였고요. 여러분도 달리기, 허리 건강, 전체적으로 건강하게 관리하셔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내일 봐요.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